우리는 보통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모든 걸 털어놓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마지막 배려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고낙준이 바로 그런 상태입니다. 십 화까지 지켜본 시청자라면 눈치챘을 겁니다. 고낙준은 솜이를 처음 봤을 때부터 뭔가를 알고 있었습니다. 놀라지 않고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아주 조심스럽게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죠. 왜일까요? 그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솜이는 젊은 시절의 이해숙이라는 것을요. 바로 자신이 사랑했던 그 사람의 기억이 깃든 존재라는 것을. 그런데 왜 말하지 않을까요? 왜 진실을 말해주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하고도 너무 슬픕니다. 기억이 돌아오는 순간 이해숙은 다시 그날로 돌아갈 테니까요. 아들을 잃었던 날, 그 고통을 한 번 더 겪게 할 수는 없었던 겁니다. 지금의 해숙은 모든 걸 잊은 채 살아왔고 어쩌면 괴롭지만 그게 더 나은 삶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고낙준은 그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그 어떤 사실도, 그 어떤 감정도 입 밖에 꺼내지 않습니다. 고낙준은 이 드라마에서 아주 특별한 인물입니다. 그는 전생의 사건에 관여된 목격자이자 생존자, 그리고 해숙의 침묵을 지켜주는 마지막 사람입니다. 그는 아들도 잃었고, 아내도 잃었고, 건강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끝까지 놓지 않은 건 진실을 말하지 않는 선택이었습니다. 왜냐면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때론 기억을 덮어주는 데서 시작되니까요. 하지만 이 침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진실은 결국 밝혀져야 하고 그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엔 반드시 누군가가 옆에 있어야 하니까요. 그래서 고낙준은 지금도 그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해숙이 진실을 마주했을 때 그녀가 무너지지 않게 받쳐줄 유일한 사람으로, 말없이 옆을 지키는 존재로. 이건 단순한 멜로가 아닙니다. 기억과 죄책감을 감싸 안는 깊은 서사의 중심에 고낙준이 서 있는 거죠.